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학원은 2019년 7월에 개강한 남양주에 위치한 장현간호학원이라고 합니다. 남양주에 위치해 있는 간호학원이 몇 군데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신생 간호학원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는 간호학원이니만큼 요즘에 트렌드에 맞춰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또 남양주에 몇 안 되는 간호학원이다 보니까 여러 선생님들이 간호교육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거나 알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저희 학원으로 문의를 많이 해주시고 있어서 저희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새로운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간호사 경력이 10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간호사 경험을 토대로 오시는 선생님들에게 경험을 베이스로 해서 여러 가지 새로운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애기도 있어요. 두 번째 팁 볼게요. 이거 안 했죠? 살짝 흘러나가야 되는데 흘러나가지 못하고 얘가 퇴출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퇴출하니까요. 성분이 이렇게 뿔뚝
저희 간호학원은 일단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의무교육은 다른 간호학원이랑 똑같아요. 1520시간의 교육이라던가 이론과 실습은 다 똑같이 지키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요, 새로운 신생 간호학원이기 때문에 온라인 교육도 저희는 놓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 카페 혹은 이제 유튜브라던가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집에서도 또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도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특히 저희 학원은 실습에 약간 포인트를 좀 더 많이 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실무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론을 먼저 겸비하고 그리고 나서 그 이론을 토대로 실습을 계속적인 반복, 그리고 요즘 트렌드에 맞춘 반복을 해드리고 있죠.
튀어나오면서 이게 또 한참 느낌이 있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 의료도 굉장히 발전이 금방금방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신기술이었는데 한 5년쯤 후에 가보면 이거는 헌기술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새로 개발하거나 병원에 새롭게 들어온 것들을 우리도 같이 발맞추지 않으면 옛날 기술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요 근방에 새로운 기술이 들어온 것이 있다. 그런데 그것이 간호 파트다. 그러면 새로 들어와서 예를 들어 뭐 혈당을 재는 기술이 있어요. 혈당이면 그냥 바늘로 콕 찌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 바늘도 여러 가지 바늘이, 새로운 바늘이 있어요. 이것도 스킬을 터득해야지 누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맞춰서 새롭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간호조무사라고 하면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 밑에서 일하시는 직업이라고 좀 낮게 생각을 하시던가, 아니면 간호조무사분들은 병원에서만 일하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트렌드가 또 엄청 바뀌었어요. 물론 그렇게 일을 하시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그분들도 분명히 필요한 인력이에요. 그런데 간호조무사가 나갈 수 있는 직업이 엄청 넓어졌어요. 일단 첫 번째, 방문 간호조무사라는 게 생겼습니다. 방문 간호사라는 직업이 있긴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확대된 건데요. 방문 간호조무사라는 분들이 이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방문 간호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루에 시간을 요만큼을 일하고 싶어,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만 일하고 싶어, 이렇게 좀 유도리 있게 시간을 꾸리길 원하시는 분들은 또 방문 간호조무사도 굉장히 괜찮은 영역이고요. 또 간호조무사가 꼭 병원에서만 일하시는 게 아니라 제약회사라던가 아니면 더 활동을 넓혀서 산업장이라던가 이런 데에서도 충분히 일하실 수 있죠.
30분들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일단 대충 확인을 하고요. 상승시켜줘야 돼요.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줄에 보면은 제거하는 거예요. 특히 머리둘레가 튼튼하진 않아요. 애기는
저희 학원은 나라에서 인증을 받은 국비 지원 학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비에 대해서도 보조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은 80%는 나라에서 보조를 해주시고 20%만 가지고도 충분히 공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국비 지원을 원하시는 간호학원을 등록하시는 선생님이라면 저희 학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